안녕하세요. 강원도 설령농원이고요. 오늘은 추사실 안 갔고요. 건강하세요. 나이들어 지치고 힘든 건 사실입니다. 자, 과수원 나왔고요. 사과, 정선군 사과밭이고요. 지금 나무 또 다시 심고 있어요. 지금 나무를 계속 병이 그게 아니라 오래되면은 죽어가고 있는 게 있어요. 뿌리가 잘 안 나서요. 그래서 가서 나무를 다시 심고 있습니다. 자리 메꾸고 다시 운영하는 밭이고요. 자, 나이들은 지치고 힘든 건 사실이고요. 어디 가나 가수 관리 힘들어요. 자, 나무 새로 심고 있고, 이거는 새로 심 나무는 어린 나무고요. 이쪽은 좀 경력이 된 나무입니다. 과일은 3년차부터 5년차 가야지 이제 과일이 안정적으로 열리고요. 과일나무 과일을 열기도 해도 관리하기는 힘들어요. 자, 오늘도 나이드나 사나 힘든 건 사실이고요. 건강하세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강원도 정선군 설령농원이고 나이드나 지친 거 힘든 거 사실입니다. 오늘은 긍정생각, 좋은 생각으로 화이팅이고요. 개인마다 차이점 있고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그리고 이건 촬영하는 영상이 취업용 영상이고요. 홍보용 영상이 아닙니다. 개인마다 차이점 있고요. 어디 가나 차이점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 점 양해 구하고 부탁드립니다. 강원도 정선군 설령농원이고요. 오늘은 힘찬 하루 보내세요. 파이팅입니다. 강원도 정선군 설령농원이었습니다. 개인용마다 차이점 있고요. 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사과밭 정선군 설령농원이었습니다.